시월 십이일 화요일 진리와 사랑의 소리. 여기는 KNUBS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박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운서 박수영입니다. 이번 주도 월요일이 아닌 화요일로 이번 주 첫 방송을 시작하네요. 이번 시월 달엔 쉬는 날이 굉장히 많아요. 다들 너무 좋으시겠어요. 시월 구일 한글날을 맞이하여 대체 공휴일로 어제 쉬는 날이었습니다. 저희 모두 세종대왕님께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세종대왕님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휴일을 맞이하고 한글이라는 멋진 언어로 쉽게 의사 전달을 할 수 있으니까요. 저는 한글이 전 세계 보편 언어가 되는 그날을 소망해 봅니다. 어, 여러분 케이비에스 한국어 능력시험 있는 거 아시나요? 전 내년에 쳐보려고 해요. 한국인이니까 한국어 실력 일 등급은 나오겠지 하고 보시면 큰 낭패를 본다고 하던데요. 시험이 꽤 어렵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글날을 기념하여 내년에 시험 쳐보는 거 어떨까요? <clears throat> 아름다운 우리말 한글날 기억하라는 의미에서 백성을 위해 훈민정음을 창제한 세종대왕과 그의 애민정신에 대한 존경을 표현한 노래 정준하의 지칠 때면 들려드릴게요. 댓글 읽어주는 여자 첫 번째 코너 시작합니다. 경북대 오늘의 소식. 오늘은 우리 학우분들이 귀를 쫑긋 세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경북대학교 졸업생 한 분이 북문에 조그마한 펍을 오픈한다고 합니다. 저에게 홍보해달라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짧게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북문에 조그마한 펍 오픈 중인 김기열입니다. 가게 상호명은 블랙스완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실제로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위치는 북문 공영주차장 오른편에 소를 품은 연어 옆에 있고요. 수제 생맥, 수입 맥주, 칵테일, 위스키 등 다양한 술을 팔 예정입니다. 각종 이벤트 진행으로 경북대 학우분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시월 이십구일 할로윈 이벤트를 저희 펍에서 함께 해보세요. 라고 왔습니다. 아, 뭐 생각보다 짧진 않았는데요. 여러분, 저 꼭 가려고요. 사장님이 경북대 학생들한테는 서비스도 많이 주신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깜짝 이벤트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에 한해서 미션을 수행하면 생맥 한 잔을 무료로 드린다고 합니다. 미션은 바로바로 오징어 게임의 오일남 할아버지 따라하기. 우린 깐부잖아. <laughs> 네. 네, 저는 생맥 한 잔 정립됐네요. 네, 네, 방송 들으시는 학우분들은 인스타그램에 비에스케이엔유라고 검색하시고 디엠으로 우리 깐부잖아 보내시면 미션 완료 될 것 같습니다. 선배님, 사업 번창하시길 바라면서 창업에 관심 있거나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블랙스완 사장님처럼 고민보단 고! 여러분, 가을이 본격적으로 찾아왔죠. 천고마비의 계절, 하늘은 높고 바람은 살랑살랑 시원하게 불며 코를 간지리는데, 아, 이 좋은 날씨와 대비되는 안타까운 사건들이 보도됐습니다. 시사상식 댓글 소개 시작합니다. 포항에서 팔 일 말다툼을 하던 여성을 살해하고 야산에 암매, 암매장한 혐의로 사십 대 회사원 A씨가 체포됐다고 하는데요. 말다툼이 있었다고 사람을 죽이는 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하네요. 심한 수준이 아니라 사실 너무 무섭고 당혹스럽습니다. 회사원 A씨와 여성 B씨는 평소 친구처럼 지내온 사이라고 해서 더 충격이 잦아있는데요. 이 기사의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지 댓글 읽어드릴게요. 사형해주세요. 무서워서 못 살겠어요. 사형제도 부활시켜라. 솜방망이 처벌로는 범죄 예방이 되지 않는다. 네, 어, 대체로 사형제도를 찬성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 사실 사형제도에 대한 찬반 의견도 저희가 중고등학교 때부터 토론 주제로 흔하게 나왔던 만큼 의견이 분분한 주제인데요. 하지만 이번 사건의 경우 대다수의 사람들이 사형을 했으면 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비추는 듯합니다. 아휴, 말다툼이 생긴다고 함부로 사람의 목숨을... 이런 사건들 보면 무서워서 밖에서 언쟁을 하기 쉽지 않아집니다. 그런데 솔직히 가끔 내 주장을 내세워야 할 때가 있기도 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내 주장에 반대 의견을 표하는 사람이 단순히 마음에 안 든다고 절 죽인다면, 아, 너무 어렵네요. 어떻게 행동하는 게 좋을까요? 에스파의 Savage 들으면서 고민의 시간 가져봐요.
여러분, 에스파가 컴백했습니다. 에스파는 컴백할 때마다 뜨거운 반응을 불러일으키죠. 이번에도 에스엠만의 세계관이 담긴 뮤비가 화제가 됐습니다. 어, 처음에는 다들 오잉 하면서도 이게 무슨 노래야 싶다가도 나도 모르게 스며들어서 이젠 다들 트트트트 쯔쯔쯔쯔 란 추임새를 하거든요. 아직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들어보세요. 그리고 윈터의 이번 도입부가 정말 대박이죠. Don't you know me, I'm savage 라고 하는데, 네, 따라해봤고요. 저 원래 카리나를 제일 좋아했는데 이번에는 윈터에게 빠졌답니다. 막 안 보려고 해도 막 슬쩍슬쩍 보게 되는 그 기분 다들 아시나요? 슬쩍슬쩍 바라보지 마, 그 추억의 노래가 떠오르네요. 걸스데이 반짝반짝 듣고 오실게요. 댓글 읽어주는 여자 아나운서 박소영은 한국의 시사상식뿐만 아니라 세계 이슈도 보도해드립니다. 뉴스 기사 중 세계 파트에 있는 리포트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어, 인색한 미국인들조차 외신이 짚은 오징어 게임 돌풍 이유. 여러분, 넷플릭스에서 상영된 오징어 게임, 지금 글로벌하게 인기를 누리고 있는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다들 알 거라 예상되는데요. 어, 극중 배우들 모두 다양한 프로그램 섭외 및 모델 제의까지 아주 승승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성공뿐 아니라 한국의 영화계의 한 획을 기생충을 이어 긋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지구촌 열풍이 식을 줄 모르겠다는 평가가 자자한데요. 넷플릭스가 진출한 전 세계 팔십세 개국 전체 시청률 일 위라는 그랜드슬램 달성 후 여전히 세계, 전 세계 누적 인기 순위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기생충 미나리에 이어 오징어 게임으로 한국 영화계 황금기를 누리고 있죠. 정말 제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자랑스럽네요. 아, 그래서 이 오징어 게임 도대체 성공 비결, 비결이 뭐야? 라고 궁금하시진 않으신가요? 미국의 한 엔터테인먼트 기자가 웹 시사지 칼럼을 통해 전한 오징어 게임 감상 소감 읽어드려요. 혼란스러운 나는 티비에 더 가깝게 다가간다. 그러다 어느새 이번에는 소파 쪽으로 몸을 밀기 시작한다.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포를 주는가 싶더니 갑자기 웃음을 유발한다는 건데요. 웃픈 감정. 이 웃픈 감정이 외국인들에게는 신선하게 다가오나 봅니다. 우리 한국인들만의 풍자 코드, 익살스러우면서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분명한 우리 한국 스타일. 이게 굉장히 매력으로 다가갔나 봐요.
우리 한국만의 스타일, 아, 너무 좋습니다. One Thing, 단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 원디렉션의 One Thing 듣고 오실게요. 여러분, 벌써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따라 평소보다 더 아쉽네요. 왜냐고요? 오늘은 이번 달 마지막 방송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주와 다다음 주는 시험 기간이라 방송을 하지 않아요. 십일월 첫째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남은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얼마 남지 않은 시험 공부도 즐겁게 해보도록 해요. 우리 학우 여러분 원하시는 점수 다들 받길 소망하면서 알라딘 지니 아시죠? 다들 소원 비세요. A뿔 받게 해주세요 라고요. <laughs> 알라딘 오에스티 틀어드릴게요. 우리 모두 간절히 소원을 빌면 지니가 들어줄지도 몰라요. 지금까지 기술의 박고은 아나운서 박소영이었습니다.